사무직을 경험할 수 있는 농장 간다거나 돈을 벌 수 있는 곳이다.
아, 그치. 급여도 올려주는 거지. 백 퍼센트 솔직하게 쓰진 않잖아.
아, 너무 좋다고 말했어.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천십팔 년에서 십구 년 WEST 프로그램을 참가했었던 강소희입니다. 지금은 서포터즈로 WEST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를 하려고 영상을 준비를 해왔는데요. 오늘 저의 오랜 친구이자 십, 십오 년 정도를 알고 지낸 친구 지은이가 워킹홀리데이를 갔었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다녀왔던 WEST 프로그램과 이제 지은이가 다녀왔던 워킹홀리데이를 한번 비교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게 워킹홀리데이는 워킹하고 홀리데이잖아.
그치.
WEST가 워크를 하고 그 다음에 어학연수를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한 얼마 정도 남은 기간 내에서 내가 여행을 할 수 있는.
어? 어.
일단 내가 궁금한 건 그 내가 알기로는 워킹홀리데이가 한 곳이 아니라 뭐 일본도 있고 영국도 있고 뭐 이렇다는데 너는 어떤 나라를 갔고 거기를 왜 갔어?
응? 응. 나는 이천십구 년도 여름에 호주라는 나라로 워킹홀리데이를 약 한 십 개월, 십일 개월 정도 다녀왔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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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호주 선택한 거야?
캐나다, 뭐 영국, 뉴질랜드, 일본은 인원수 제한도 있고 그 선발하는 기간이 정해져 있어.
음. 음.
일 년에 뭐 삼월 아니면은 어, 정해져 있는데 호주는 연중 무휴야.
아, 어, 어, 어,
그러니까 아무 때나 상시로 모집을 해서 지금 당장 가고 싶고 이때는 꼭 가야겠어.
어.
근데 신청할 수 있는 나라가 그때 유일하게 호주여서 호주를 갔다 왔어.
아, 호주 어디 있었어?
나는 주 거주지는 시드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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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드니에서 제일 오래 생활했었지.
호주에 가면 시드니를 갈 수도 있고 딴 데도 내 맘대로 갈 수 있는 거야?
음. 지역 선정을 자유롭게 할 수 있냐고?
응, 응, 지역 선정. 어.
완전 자유로워.
아, 호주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거야?
그치. 근데 주요 도시를 선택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겠지.
어.
일자리가 일단 외국인들한테 자유롭다거나 시드니, 멜버른, 그리고 한 군데 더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세 개의 도시를 제일 많이 갔던 것 같아.
아, 어. 음. 음. 주로 대도시인 거지, 그러면? 프로, 내가 했었던 프로그램은 이게 일단 들어갈 때 지원을 할 때부터 딱 정해져 있어.
음, 어, 음,
내가 갔었을 때는 나는 텍사스 어스틴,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
음,
내 전이나 후나 아니면 지금 보니까 이번에는 뭐 워싱턴 디씨도 있고 이런 거. 사무직을 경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아마 약간 국제교육원이야.
아, 아, 아.
너는 스폰서나 주관기관이 어딘 거야, 그러면?
워킹홀리데이는 나라에서 해주는 거.
국, 아, 그, 각 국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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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이제 한국 교육부 산하에 있는 이제 기관이고, 그러니까 미국은 이제 뭐 다른 나라도 똑같겠지만, 하여튼 그 나라 가서 일하려 그러면은 비자가 제일 까다롭잖아.
음, 음, 아, 음,
그러니까 WEST는 일단 국가에서 이제 보장을 해줘서 미국에서 일을 하고 뭐 지내는데 문제가 없게 해주는 비자 타입이었어.
음, 음.
그래서 지원 자격에 뭐 필요한 나이 제한 막 이런 거 있어?
삼십 세였는데 이제는 만 삼십이 세인가 삼 세까지.
응, 응. 아, 대학교 졸업장 있어야 되고, 뭐, 어학 점수 있어야, 뭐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음, 음, 절대 절대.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대학생들이 진짜 많이 오기 때문에 대학 졸업 요건은 진짜 아예 없었고 어학 실력이나 뭐 성적 이런 거 있냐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는 있으면 좋은 거고 없어도 지원 가능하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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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아무것도?
일단 호주는 내가 알기로는 호주는 없었어.
아, 웨스트는 이제 국가의 돈을 조금 녹봉을 받고 가다 보니까 토익이 팔백 점 이상, 그 다음에 오픽이 M, 아이엠 투 이상, 토익 스피킹이 아이엠 투, 그리고 졸업을 앞두고 있거나 아니면은 졸업하고 일 년 이내 막 이렇게 딱 그 인턴을 할 수 있는 그게 메인이었던 것 같아요.
응, 응. 아, 아, 아. 음, 음, 음. 그리고, 어, 뭐 일 년? 아, 음,
그래서 그러면은 선발을 어떻게 하는 거야?
음.
선발을 누가 해?
랜덤이야. 음. 조건이 없으니까 나이만 충족하면은 그냥 랜덤. 흔히 말하는 그 뺑뺑이.
내가 기억을 했었을 때는 서류를 내고 이제 지원 자기소개서도 내야 되지.
음,
이제 내가 누구고 내가 이 프로그램에 왜 지원을 하고 이제 이걸 위해서 미국에 가서 내가 뭘 경험을 하고 싶거나 뭘 배우고 싶다거나 이런 걸 설명을 하고 이게 일 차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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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가서 이제 면접을 봐. 한 두 명, 세 명 이렇게 들어갔었던 것 같아.
어, 어,
그리고 나서 통과를 하면 이제 에이전시랑 매칭이 돼.
음,
만약에 내가 나는 맨 처음에는 원래 캘리포니아를 지원을 했는데 뜨다 보니까 나중에 그 오스틴 텍사스 쪽으로 옮겨진 거야.
어, 어, 어.
근데 그때 내가 선택을 바꿀 수는 없어. 그러니까 한번 배정이 되면은 어 변경을 안 그러면은 드랍인 거지.
음, 변경은 불가하구나.
마지막 거는 이제 그 인턴십을 매칭을 해주는 미국 에이전시랑 통화를 해.
음,
화상으로.
음,
내 resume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내가 이런 포지션에 관심이 있고 미국에 가면 이런 일을 하고 싶어요.
음, 음,
뭐 이런 거를 이제 간략하게 얘기를 했던 걸로 기억해.
아, 어.
그렇게 해서 통과가 마지막에 된 사람만 갈 수 있었던 것 같아.
몇 명 정도 선별하는 거지?
삼십 명, 오십 명, 육십 명, 그러니까 백 명은 안 됐어.
그러니까 매년 한 삼, 오십 명, 삼십 명에서 오십 명 뽑는 거야?
어, 그랬던 것 같아. 근데 그러면 그 초기 자본이 뭐 어느 정도 들어?
응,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냥 너가 있었을 때는 너는 얼마 만에 잡았어?
응, 응.
잡을?
나는 일단은 가자마자 잡을 잡고 싶지도 않았고, 일단 갔잖아.
응.
홀리데이라는 개념도 있잖아. 워홀에.
놀고 싶어.
어, 놀, 놀고 싶어.
<laughs> 놀고 싶어. 어, 어.
너무 놀고 싶어가지고 나는 그래서 한 이 주 정도는 그냥 놀고, 그래도 한 달 안에 집 구하고, 그다음 마지막 주차에는 일 구해야지라는 생각으로 갔기 때문에, 그래서 초기 자본금을, 그니까 뭐 비행기표나 비자 발급하는데 드는 돈 빼고, 그냥 통장에 그래도 한 삼백, 이, 삼백만 원 가져갔던 것 같긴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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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는 그 WEST 프로그램을 만약에 합격을 했잖아.
응, 응. 아, 아, 아. 아.
그리고 나는 나 몰랐는데 참가비가 있었더라고.
그치, 비용이 있어.
너네도 있어?
우리 있지. 우리는 일단 비자 발급하는데 돈이 들고 오십만 원 들었던 것 같은데? 사, 오십만 원?
아, 비자를 발급하는 데만도? 어, 그래?
응, 응. 호주는 그랬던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워홀이니까 그 국가에서도 뭔가 안정제를 하나 두고 싶은 거지, 장치를.
응. 응.
그러니까 통장에 이 정도 잔액이 있는 사람만 애초에 그 뭐 신청을 할 수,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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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정증명 같은 걸 해야 돼? 그게 얼마야?
근데 한 사, 오, 오, 육백만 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
아, 근데 그걸 나중에 내가 쓸 수는 있는 거야?
아까 집 빼서 그걸로 쓰고 하지.
아, 그러니까 웨스트는 참가비가 있어.
어, 어,
육천삼백삼십 달러니까 한 칠백, 팔백만 원 정도가 드는 거겠네, 우리나라 돈으로.
어. 응, 응, 응. 어.
근데 그거를 뭐 이제 뭐 차상위 계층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은 본인 부담금을 안 내고 빵이고, 뭐 소득이 조금 있는데 만약에 이런 정부에서 관리해주고 이런 게 좀 더 안전하잖아.
응. 아, 응.
이거를 어쨌든 추구해서 오면은 그래도 한 이백만 원 정도는 정부가 지원을 해주고 본인 부담금이 지금 보니까 가장 소득이 높은 분이도 사천팔백칠십사 달러니까 한 육백만 원 정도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 참가비가 약간 entry fee처럼 자기들이 준비해가는 어떤 기본적인 거긴 한 거야.
음. 그러네. 비싸겠네. 아, 아, 아.
근데 대신 나는 항공비가 나와. 이백만 원이 고정이야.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뭐 세 번 뭐 경유를 해서 몸을 썩어가며 뭐 아끼겠어 그러면은 내가 이백만 원에서 뭐 백만 원 썼다고 쳐봐.
와, 어, 어. 최대한, 아, 와,
그럼 백만 원은 내 건 거지. <laughs> 예를 들어 뭐 아까 참가비가 뭐 빵원이 드는 사람은 진짜 자기 돈 하나도 안 들고 가는 거지.
와, 돈 플러스인 상? 소수 인원이면 그만큼 이제 관리를 해준다는 거지.
엄청 해주지. 그러니까 어학연수 비, 그 다음에 내가 일자리를 찾을 동안 아니면 몇 개월간 생활에 정착할 수 있게 매달 얼마씩 돈을 줘.
응, 응. 지원금. 그런 거 일절 없지, workingholiday. 얼마나 나오는 거야? 생활비 정도?
어, 보니까 제일 높은 소득분이는 한 칠십만 원밖에 안 나오고 제일 조금 어려운 분들은 백사십만 원 정도까지 나오네.
음, 음.
근데 그걸 육 개월간 줘, 받아.
육 개월?
응. 너는 어학연수 안 해?
우린 필수가 아니야.
필수가 아니라는 말이 뭔 소리야?
그러니까 그걸 꼭 해야 돼라는 조건 자체가 없어. 그러니까 필요하다, 나 어학연수 좀 필요해라는 사람은 자기가 학원 찾아가지고 하는 거고 바로 그치 그치 그치.
아, 응. 자기 돈 주고 하는 거야. 아, 이게 다른가 봐. 너가 가면은 어학연수 무조건 뭐, 한, 한 달, 두 달, 뭐, 세 달, 이렇게 기수마다 다른데, 내가 갔었을 때는 한 달인가 두 달을 했었던 것 같아.
아, 어, 어. 그치 그치. 잡매칭, 뭐 가서 주거지, 생활하는 거 다 각자 개인 플레이다라고 생각하는 어 각자 도생이야.
응. 각자 도생, 각자 도생인 거야? 오, 그럼 진짜 좀 배리어가 낮은 대신에 갔다가 좀 고생한,
그러니까 뭐 그치. 리스크도 높은 거지. 예를 들어서 내가 갔어. 근데 초기 정착금을 어느 정도 가지고 갔어도 내가 뭐 한 달 안엔 일을 구하겠지라는 생각으로 뭐 한 백만 원을 가지고 갔어.
응, 응,
근데 사실 변수가 너무 많잖아. 그래서 한 달이 아니라 그게 두 달, 세 달 이렇게 늘어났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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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내가 가지고 간 그 초기 자본금이 떨어지면 어디서 지원받는 게 없으니까 워홀러들은 당장 진짜 뭐 막노동이라도 해야 되는데 그것조차 이제 뭐 언어의 장벽이라던가 이제 문화의 차이로 인해서 많이 구하지 못해.
음, 어. 아, 음, 음, 음.
그럼 진짜 그렇게 빨리 한국 돌아오는 경우도 있고.
안정감이 확실히 있기는 한 것 같다. 그 나도 돌이켜보니까. 왜냐면은 잡 매칭을 할 때도 에이전시가 이미 있잖아.
아, 그러면은 에이전시 통해서 잡을 구한 거야, 그냥?
어. 이제 미국에 넘어가서 어학연수 할 동안 한 달 좀 이렇게 놀고 뭐 이렇게 하다가 이제 잡 매칭을 하면은 그 에이전시에서 전화가 와.
응, 응, 응.
여기 너 면접 보고 싶대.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나는 그거에 그날에 맞춰서 이제 옷 입고 가가지고 면접 보고 오케이 되면은 취업하는 거고 오퍼 나도 이제 호주는 내가 듣기로는 돈을 벌 수 있는 곳이다라고 들었어.
아, 어, 어. 면접 보고. 어, 어. 어, 그치, 그치.
근데 나는 거의 뭐 돈은 돈을 뭐 뭔가 번다 이런 느낌은 없었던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이게 이만큼 주는 이유가 있는 것 같은 게, 어, 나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한 두세 달을 안 받았어.
응,
그다음 미국에서는 그게 조금 더 flexible한, 너 호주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삼 개월 일하고 퍼포먼스를 인정을 받아서 좀 돈을 받았고 그러고 나서 또 삼 개월 뒤에 퍼포먼스가 나오니까 또 올려줬어.
응. 아, 인상률이 굉장히
인상을 짝짝짝짝 올려줬거든.
좋네.
응. 이런 경우가 있어.
workingholiday 같은 경우는 애초에 그 비자 자체로 일을 하는 거잖아.
응.
그렇기 때문에 그 금액이 정해져 있을 거야. 최소 얼마는 받아야 된다라는 그 최저 시급이 있잖아, 나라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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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바탕으로 시작을 하고, 우리도 이제 일을 해. 그래서 만약 한 달을 했어.
음.
그 흔히 말하는 그 인턴이나 수습 기간 같은 기간을 갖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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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 친구가 일을 좀 잘해. 아니면 영어를 잘해서 이제 조금 더 몸 쓰는 일보다는 머리 쓰는 일을 할 수 있겠다 하면 보직을 이동하면서 인상도 이제 급여도 올려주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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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근데 궁금한 게 내가 이제 뭐 편견일 수는 있는데 workingholiday 가면은 막 농장 간다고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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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치. 농장을 가는 이유가 물론 그 일을 해보고 싶은 분들도 계시겠지.
응, 응.
그리고 아니면은 진짜 구하다 구하다 거기까지 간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다른 케이스는 세컨 비자를 따려.
아,
그니까 연장하는 거야.
어, 어, 어.
이 워홀 비자를. 어, 나는 여기 한 일, 이 년 더 있고 싶어. 그럴 땐 이제 공장 가서 어느 정도 체류해서 그 기간이 있어야 돼.
응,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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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필요하더라고. 그런 경우 가는 거고 나는 카페에서 있었어.
그럼 너는 무슨 일이야? 아, 넌 또 이게 잘 되잖아.
카페에서 난 완전 중심지에 있었기 때문에 시드니 중에서도 완전 우리나라의 서울역 같은 거 있잖아.
응. 아, 어, 어.
시드니에도 있을 거 아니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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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런 역 근처에서 있었기 때문에 호주 뭐 커피 유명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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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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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개인 카페도 진짜 많고 음, 아니면 레스토랑에서 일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
네. 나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뭐 호텔 이런 데서 있었던 친구는 호텔에 가서 뭐 일을 했었던 거라고 들었어.
음,
근데 그 호텔이 호텔 이런 치우는 게 아니라 그 오피스로 들어갔던 어 그런 쪽 벤처 캐피탈 같은 데 있었었거든.
음, 음, 음. 아, 경영 쪽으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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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도 약간 마케팅 세일즈 쪽으로 들어가서 업무 자체는 오피스 잡이었는데 갔을 때 어 뭐
음.
상태에서 카페 같이.
그러면은 약간 막 바리스타 이런 건 있었어?
그치, 나 커피 만들고.
아, 그럼 그런 게 있어야 돼?
아, 그니까 들어봐. 근데 난 커피를 만들어 본 적이 없어.
어. 아, 가기 전에 한 번도?
잠깐 맛보기. 근데 이거를 내가 이걸로 돈을 벌을 수 있겠다 정도는 아니야. 절대 아니야.
어, 어.
뭐 내가 할 수 있었던 거는 원두 내리기 정도?
아, 라떼 아트 못 하나요?
어, 그니까 어, 라떼 아트를 못해. 왜냐면 한국 카- 커피숍은 라떼 아트 안 하잖아. 어차피 다 뚜껑 덮고 하니까 대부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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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특히 우리는 아이스를 많이 마시니까 더더욱 할 일이 없잖아.
아, 맞네.
근데 외국은 진짜 뜨거운 거 많이 마시더라고. 그리고 라떼 아트 진짜 진심이야.
맞아. 응, 응.
근데 어느 정도 이제 뭐 예를 들어 내가 일 개월 정도의 경험이 있어. 근데 거기 일 년 정도 있다 하고 들어가는 거지.
어.
다 resume 백 퍼센트 솔직하게 쓰진 않잖아. 조금은 조금은 하잖아.
아, 그러면은 약간 이력에 나는 카페에서
그러니까 커피를 만들었다고 쓰기보다는 어, 카페에서 일해본 경험이 있다라고 resume에 쓴 거지.
어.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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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거기도 그 resume를 나 때만 해도 직접 돌렸으니까 바로 이제 대면 인터뷰를 시행을 하는 거야.
음. 어, 어, 어.
근데 이제 영어로 내가 이제 대화가 되니까 바로 앉아가지고 막 입을 이제 막 연 거지.
응. 맞아, 맞아. 응, 응.
이제 뭐 이런 거 해봤고 충분히 다 잘한다, 빠르다, 막 이렇게 어필을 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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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내가 또 운이 좋았던 게 그 카페가 진짜 연지 별로 안 됐던 거야. 프랜차이즈로 이제 점차 성장하고 있는 카페인데 그 중에 하나를 그 메인 중심가에 이제 세운 거지, 사장님이.
어.
그래서 인력을 막 구할 때였어.
오. 아. 근데 넌 그건 있겠다. 너가 일해보고 싶은데 놀 수는 있어?
그치, 그치. 자유로워.
아.
아무데나 그냥 놓고 가면 돼. 그리고 가면은 resume 이만큼씩 쌓여있는 데 많아. 그러니까 워홀러들이 다 돌리는 거야, 손으로, 손수. 그러니까 이만큼씩 막 그냥 이건 테이블에 다 있어. 저기다 놓고 가세요라고 하는 사람들 진짜 많아. 왜냐면 그게 너무 자연스럽고 일상인 거야, 그 사람들한테.
근데 사무직이나 이런 데는 안 늦는 거야?
응, 응. 일단 넣을 순 있어. 넣을 순 있는데 확률적으로 채용될 확률이 낮고 너 말대로 아까 그 현지의 대학생들이나 취준생들을 뽑지 우리 같아도 굳이 외국에서 온 친구들 뽑지 않잖아.
응. 아, 어, 어. 굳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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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것도 있을 거고 그리고 물론 나는 워킹 홀리데이잖아.
응, 응.
근데 사무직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시간을 유연하게 쓰기가 어렵잖아.
아, 그치.
근데 이제 카페나 뭐 레스토랑 이런 거는 주 며칠 시간을 정해져 있고 타임을 바꿀 수도 있잖아.
음. 아, 시프트를.
시프트를. 어, 그래서 나는 노는 것도 주요한 목적이었기 때문에 시프트를 유연하게 바꾸기 위해서는 사무직보다는 좀 조금 더 편안한 분위기에 캐주얼한 분위기의 직업을 가져야겠다라고 생각해서 그쪽 중심으로 넣었고 그리고 듣기로는 이제 호주가 카페가 너무 잘 돼 있고 개체 수도 많고 조금 더 편안하고 오픈된 마인드다 라고 해서 카페가 조금 더 쉽겠다라는 생각을 애초에 갖고 갔지 나도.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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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게, 응. 라고 생각. 응, 응. 응, 응. 음, 음.
응.
딱 일월에 내가 오스틴에 들어갔다가 한두 달 정도 이 어학연수 하면서 이 callback을 기다리고 있는 거야.
어, 어.
내 resume는 이미 내 에이전시 통해서 스프레드가 됐고, 그럼 거기서 이제 뭐 다 보면, 어, 나 이거 뭔데?
아, 음, 음,
하고 이제 관심 갖는 회사들이 이제 callback을 하면은 나한테 매칭을 해주는 관계였지.
음.
너네는 이제 각자 도생이니까 누가 받고 말고 뭐 이게 같이 이게 없잖아.
음, 음, 음.
근데 나는 기수제지 어학연수에서 기다리면서 어, 나 전화 왔어 하고 전화를 받는 친구가 있고 또, 아, 왜냐면 안 보고 싶어도 이게 한두 명씩 이제 더 이상, <laughs> 더 이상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있었는데, 다행히 나는 사실 이제 미국 인턴 하기 전에 이제 인도에서도 외국에서 일을 했었었잖아.
그치, 그치. 아, 공유하는구나. 어. 음, 아, 응, 응. 아, 아,
그러니까 나는 그게 조금 더 빨랐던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오퍼를 삼월에 먼저 빨리 받았던 것 같아.
아. 아, 어.
그리고 컨펌이 와야 되는데 내가 컨펌이 안 온 거야.
그치. 어, 어.
그래서 내가 사월까지, 삼월에 분명히 면접을 봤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
응. 어. 어.
케이티였거든? 내 그 상사가.
응. 어. 어.
케이티가 아! 너무 좋다는 거야. 그래서 막, 막 이거 let's do it!
어.
막 이러면서 하- 너무 좋게 끝난 거야. 그래서 아, 난 됐다 이러고 이제 연락이 이제 오겠지 했는데 한 달 동안 내가 안 온 거야, 연락이.
어. 어. 응.
나중에 알고 봤더니 케이티가 <laughs> 여행 갔다 왔더라고.
할 거 없지, 걔는.
그, 급할 거 없지. 근데 employer는 급할 게 없지.
응. 음, 그치.
어, 내, 내가 급하지.
어.
<laughs> 한 달 동안 마음고생은 했었는데 어쨌든 사월에 원하던 회사에 취직을 해서 갔었던 것 같아.
음. 어, 어. 받을 때까지 계속 에이전시가 도와주는 거야?
내 기억에 거의 다 받았어.
아니면은, 어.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그래도 어쨌든 찾아가.
아, 어, 어, 어. 어.
무급으로 일단은 쓸 수 있잖아, 사람을.
아, 그치.
어느 정도 자리 잡을 때까지는 에이전시가 도와준대.
응, 응, 응.
안 되는 사람을 내가 듣기론 있었어. 근데 그거는 내가 알아봐야 될 것 같아.
아,
에이전시도 애랑 얘기를 해보면은 면접을 좀 더 잘하고 자기 어필을 잘하고 이러면 애들이 먼저 갔던 것 같긴 하다.
그치, 그치. 어,
어, 맞아.
그치. 선택할 수 있는 폭이 훨씬 넓지.
맞아, 맞아, 맞아.
어.